안녕하세요. 위캔두잇 조대표입니다. 오늘 가발의 정석은 가발을 착용하는 방식 중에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착용하고 계시는 클립식 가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클립식 가발은 클립이라고 하는 이 작은 똑딱이를 가발 안에 부착을 해서 착용을 하는데요. 이 소리가 똑딱똑딱 나기 때문에 클립식이라고 하기도 하고 똑딱이 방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클립식 가발의 제일 큰 장점은 머리를 밀지 않고 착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발을 쓰지 않는 상황에서도 머리를 밀지 않아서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똑딱이로 머리카락에 고정을 하다 보니까 고정력이 테이프식이나 고정식에 비해서는 다소 떨어질 수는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가발이 쉽게 벗겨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클립식 같은 경우는 머리에 착용을 제대로 잘 해주셔야 내 머리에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데요. 이 방식이 잘못된 경우에는 클립에 머리가 당겨져서 머리가 아프거나 심지어 머리가 뽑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똑딱이 클립을 제대로 착용하는 방식을 잘 익혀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이 클립식 가발을 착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준비했습니다. 클립식 가발을 착용하실 때는 세 가지 손 모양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오케이, 두 번째 V, 세 번째 손가락 하나. 순서대로 보시면 삼, 이, 일 이런 순서로 외워주시면 되는데요. 오케이 모양으로 똑딱이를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똑딱이를 열었다가 닫았다가 할 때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손 모양이 오케이 모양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V는 똑딱이를 머리에 채우실 때 손가락을 V 모양으로 해서 똑딱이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똑딱이가 채워집니다. 마지막 검지손가락을 하나씩 펴서 가발이 제대로 착용이 됐는지 수평이 맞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제 가발을 벗고 다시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가실까요? 클립식 가발을 착용하실 때는 우선 안에 있는 클립을 열어주신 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클립을 오케이 모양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클립의 빗살이 머리카락을 잡아줄 수 있게끔 두피에 밀착을 해주신 다음에 V자 모양으로 클립을 똑딱 눌러주시면 채워지게 됩니다. 풀으실 때는 다시 오케이 모양으로 한쪽을 잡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풀어주시면 클립을 쉽게 풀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기본으로 연습해 주신 다음에 내 머리에 착용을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가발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클립식 가발에는 보통 클립을 네 개를 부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기 때문에 클립 네 개를 기준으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손가락 모양은 오케이, V, 하나, 이 세 가지 손가락 모양을 활용해 주시면 가발을 착용하실 때 어려움 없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일 처음 오케이 모양으로 가발에 클립을 잡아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머리에 자연스럽게 얹어서 적당히 위치를 잡은 다음에 똑딱이를 뒤집어 세웠다가 타이트하게 머리에 밀착을 시켜주시면서 똑딱이를 다시 원위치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발을 너무 무리하게 당기시면은 가발 자체에 손상이 생길 수도 있고 머리카락이나 두피에 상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밀착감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브이 모양으로 해서 제 위치에 머리카락을 물고 있는 클립들을 눌러주시면 내 머리를 단단하게 잡아주면서 고정이 되게 됩니다. 똑딱이를 착용하신 후에 검지손가락 하나씩 펼쳐주신 다음에 똑딱이가 있는 부위에 손톱 끝이 걸리게끔 해서 내 가발이 내 얼굴에 맞게 수평이 잘 맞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펼쳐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다는 거는 가발 자체가 삐뚤어져 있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잘 맞춰서 보시고 손가락이 수평이 맞았는지를 반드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수평계를 보듯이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이게 얼마든지 삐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앞머리의 이마 높이가 내가 원하는 이마 높이, 손가락 세 개 혹은 네 개에 맞게 위치가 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테이프로 앞을 고정하시는 경우에는 꼭꼭꼭 눌러서 앞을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클립은 옆에 클립을 채우듯이 두 개를 동시에 해주셔도 되지만 그렇게 하시게 되면 머리가 땡겨서 아프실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는 클립을 채워주시고 나머지 한 손으로는 가발을 살짝 고정해 주신 다음에 밀착을 해서 채워주시면 훨씬 더 밀착감 있으면서 머리가 아프지 않게 착용이 되시는데요. 이때 머리를 고정하실 때는 손바닥으로 머리를 누르게 되면 헤어스타일링이 안 예쁘게 뭉개질 수 있으니까 손끝으로 고정을 해서 나머지 한쪽도 뒤집었다가 두피를 긁으면서 브이 손가락으로 똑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착용해 주신 다음에 내 취향에 맞게 스타일링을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론 저는 굉장히 숙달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셨을 때 아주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클립식 가발 착용의 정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위캔두잇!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